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화 팔월 십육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은요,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뭐 아주 짧은 시간이니까 아주 집중해서 하나님 만나셨으면 좋겠고, 어, 시간이 또 더 허락되시는 분들은요, 이 시간보다 더 넉넉하게 또 주님께 시간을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도 하시고 찬양도 마음껏 하시고 말씀 묵상하실 때도 우리가 최소 본문만 뽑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 전체 말씀을 더 보시면서 또 묵상하시고 기도도 더 충분히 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고, 무엇보다 적용하시고 실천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은 좀 다 뒤로 밀어 놓으시고요. 이 시간만큼은 오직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깨닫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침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또 두 번 읽을 터인데요. 집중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이고요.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언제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맞아들였으며, 언제 주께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우리가 찾아갔습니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다시 읽겠습니다.
언제 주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맞아들였으며 언제 주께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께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우리가 찾아갔습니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아멘. 네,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임금이 헐벗거나 뭐 주리거나 할 때 또 그 헐벗은 것을 또 헐벗지 않게 해주고 또 주릴 때 먹을 것을 주고 병든 자를 돌봐주고 감옥에 갇히면 찾아가고 한 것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또 하나님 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뜻이 또 나에게 발견되는 대로 또 귀하게 말씀을 적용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또 이 시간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을 또 묵상해 보기 원하는데요. 자, 의무감으로 여러분 뭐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참 그 의무감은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그리고 쓰러지게 하죠. 그리고 그것은 점점 우리에게 짐이 되게 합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 스스로 기뻐서 하는 마음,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다 그렇습니다. 그죠? 예, 의무감으로 억지로 억지로 하면 하, 힘들어서 결국은 못합니다. 오늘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대접하고 또 굶주릴 때 먹을 거 주고 마실 거 주고 또 뭐 갇힌 사람은 또 찾아가 주고 아픈 사람은 또 돌봐주고 하는 것들을 마음으로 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정말 그것을 마음으로 기뻐서 했죠. 그러니까 또 임금이 어, 그것이 내게 한 것이다 할 때 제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헐벗고 힘든 사람, 가난한 사람 그저 돌봤을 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무엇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뭐 기대하고 인정받고 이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 임금은 이 마음을 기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착해야 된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의무가 된다면, 의무감으로 다가온다면 우리 생활에, 우리 신앙생활에 의무감이 되고요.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짐이 되고요. 결국 신앙생활이 버겁게 되고 신앙생활이 힘들게 되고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까지 생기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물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윤리적으로 올바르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또 내 것을 내어주면서 사람들을 돌보고, 이것이 어찌 보면 당연하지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가장 우선순위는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 되새기고 되새기면서 또 감사하고 감사하는 그 마음이 먼저입니다. 주님을 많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어떻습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너무 사랑하는 저들 내가 좀 돌봐줘야겠구나. 주님이 너무 아끼는 저들 내가 좀 내 것을 내어주면서 베풀어야겠구나. 주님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내가 기뻐해서 그렇게 그들을 돌봐주고 또 챙겨줄 수 있고, 또 주님의 마음으로 또 주님 귀한 뭐 여러 가지 주님께 드리는 귀한 헌신들을 기쁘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요, 늘 십자가의 은혜를 되새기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먼저 늘 사랑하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때 우리는요, 시키지 않아도 하, 주님을 위해서 사랑하게 되고 돌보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기뻐 우리가 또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다 그 사람들이 봐도 알잖아요. 아, 기뻐서 정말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의무감이 아니구나. 그러면 그들의 마음도 열리고, 그리고 또 그 일을 행하는 우리들도, 신앙인들도요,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니 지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짐이 아니라 또 그것이 또 참으로 의미가 되고 또 가치가 있는 일로 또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무엇이든 의무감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그것은 결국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가 내게 많이 누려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모습이지, 내가 이 모습을 위해서 그렇게 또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쫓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고 그 은혜에 감동하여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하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의무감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먼저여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먼저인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그 모든 것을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말씀을 또, 또 묵상하시면서 하, 어떻게 살아야지, 이 결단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것 괜찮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행동으로 또 결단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적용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또 기도하시면서 또 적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는 또 기도할 때 큰 원부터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죠? 원을 늘 그리는데, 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 교회, 회사, 사업체 등등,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나를 위해서 오늘 말씀 실천.